뭐야 이거. 뭐야 방송이. 웹서버 in, in light unknown U T C error code 오이공. 예. Web server is returning an unknown error. 에러에 들어갔습니다. 브라우저. This website website에서 지금 예예. 지금 게시글이나 이거 올렸습니다. 이거 공지사항으로 남기기 위해서 예, 제목대로 하고 엑스프레스 안 맞아버리네. 클라우드네이트. 예, 지금 제목대로 이응 시읒 이응 시읒 그리고 지읒 키읔 음, 미음 미음 어, 그리고 치읒 키읒 음, 영상 내렸으니까 그 방송 방해, 영업 방해, 생계 위협 음, 이런 거 바로 그냥 경고 없이 차단입니다. 음. 지금 에러가 났는데 지금, 지금 여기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올렸어요. 예. 음, 제가 음? 뭐냐 후원 하나도 없이 음? 다 내렸으니까 예. 그 예예 그것도 그 지금 검색하면 나올 거 그 내렸습니다. 예, 그 이름 제가 김경서라고 하 한 것도 어 그거 내렸어요. 예. 그러니깐 이제부터 영업방해 근데 예를 들면 생계 위협 그 특히 영업방해는 영업방해는 특히 영업방해는 영업방해보다 생계 위협이 뭐냐면 예, 생계 위협에서 예를 들면 내가 개 예를 들면 어 이것도 생계 위협 생계 위협을 하진 않았는데 그런 댓글은 어 마치 그 다른 사람이 한 것처럼 하는데 예, 그런 거는 어 그 경고 없이 어 차단을 합니다. 이게 예를 들면 누군가 선동을 해서 어 생계 위협은 그 생계 위협으로 그 하진 않았지만 그걸로 인해서 못 모르는 사람이 어 생계 위협을 하는 경우가 있었죠. 저는 이 그 계속 가만히 놔뒀었죠.
어. 뭐 생계 위협이 뭐가 있습니까? 예를 들면 아프리카 티비? 아프리카 티비에서는 뭐 생계 위협 저한테 뭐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데 이 유튜브에서는 예를 들면 내가 그 거기에서 음 댓글 그 뭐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 응? 내가 전에 그 뭐냐 후원이 필요하다고 적고 그 영상에 근데 거기에서 내용은 이건 내용이 있는데 어 근데 내가 거기에는 또 답글을 안 달았지. 내가 내가 답글을 안 달았어. 어. 자. 특히 위 그 저한테 문제가 되는 거에 문제가 되는 거는 거의 없었어. 문제가 되는 건 없었지, 솔직하게 얘기하면. 어 그 댓글 중에서는. 요즘에는 지금 유입이 없어. 어 유입이 없는 건 맞으니까 어 그 불품이라고 달 달리는 댓글은 위협 생계 위협은 아니야. 어 하지만 이게 있지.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뭐가 있냐면 이게 가장 그건데 후원을 했다고 적은 사람이 한 명인가 있었어. 근데 그 댓글에 그 사람을 그 사람을 비난하는 거는 어 이거는 이거는 그냥 그 어 그 내가 그 차단 이거는 이런 것은 진짜 말이 안 되지. 내가 뭐 돈을 뭐 후원을 받는 것도 아니고 아니 후원을 받을 받으려고 하긴 하는데 후원을 어 받은 경우도 없고. 음. 그러니까 내 댓글에서도 후원했다는 사람이 한 명인가 두 명 있었어, 소액이지만. 돈이 없어서 후원 못 했다. 근데 그 근데 후원을 했다는 댓글 거기에다가 답글을 다 답글을 달면서 음 그거는 생계 위협이야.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진짜 없지. 한 명 있었지. 어 한 명인가 두 명인가. 그러니깐 이 다른 사람들의 선동에 의해서 다른 사람 그러니깐 그 나를 선동하기 위한 그 사람이 그 그렇게 생계 위협은 안 했지만 그 오히려 잘 모르는 사람이 생계 위협하는 건지 어찌 됐든 그 그런 거는 어 바로 가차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나한테 후원했다는 사람이 댓글 적힌 게 한 번인가 두 개 있었어. 어 근데 거기에, 거기에 이 사람 뭐 거짓으로 뭐 거짓으로 후원 아니 좀 좀 심하게 달더라고. 근데 내가 그거 그냥 냅뒀었지. 내가 그냥 냅두니깐 그 나한테 후원했다고 댓글 단 사람이 삭제를 했었어. 음.
음. 삭제를 했었어, 삭제를. 그거는 그거는 바로 그 바로 차단이야 그거는 그러니까. 어. 특히 영업 아 영업 방해보다 생계 위협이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계좌 그러니까 누가 후원했다고 하는데 이 사람 뭐 스 뭐 사기친다 그냥 이런 이렇게 단순하게 그냥 이런 게 아니야. 이 정도가 아니고 선을 넘은 것도 그냥 넘은 것도 아니고 선을 엄청 넘은 거 있지. 어 그러니까 생계 위협, 생계 위협, 위협이 되는 거는 차단입니다. 바로 차단. 음. 그거는 어 나한테 후원했다는 사람이 한 명 한 명인가 댓글 두 명인가 댓글 달았었는데 거기에 어 그냥 이 음 어 그거는 음 아니지. 어 그 정도는 음 지금 먹방은 이제 먹방은 못하고 예 어 먹방은 못합니다. 예. 예. 먹방은 못하고 예. 밥은 여섯 시쯤에 그 내려가 가지고 먹고 해야 돼서 예. 예. 먹방은 예 아마 못할 것 같습니다 먹방은. 먹방은 못할 것 같고 음. 음. 왜냐하면 이게 내가 그쵸. 이 당분간은 아마 먹방은 안 할 것 같아요. 예 먹방은. 예 먹방 왜냐면 이게 환기하기가 어려워 가지고 그 가까운 데서 한솥 도시락을 먹고 매장에서 먹는 게 낫거든요 예를 들면. 예. 그러니까 먹방은 거의 없죠. 먹방은 안 하고 음. 그러니깐 이게 뭐냐면 내가 막 후원이 잘 나 나오는 것도 아니고 후원 한 달에 어 뭐 만 원, 이만 원 받을 만한 뭐 오만 원도 안 되는데 예를 들면 후원했다는 댓글을 적은 사람을 이것은 그 뭐랄까 거기에 선에 선을 넘은 거 음 이런 거는 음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안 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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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그러기 때문에 음. 그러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음 이거는 이 영상 제목은 이 영상은 길게 할 필요가 없죠. 지금 팔 분 삼십 초가 넘어갔네? 뭐야? 시간이 안 넘어가는데? 뭐 고장이 났나? 아 팔 분 삼십오 초. 예. 음. 이거 십 분 안 넘기고 이제 이거 영상은 종료할게요. 왜냐하면 이거 제목대로 하려고 하는데 이 제목은 특정 인물 특정인만 보면 되는 거니까. 나를 생계 위협하려는 사람, 나를 완전히 그 방송 방해 정도가 아니고 작정하고 계속 뭐 스토커처럼 어 그런 의도로 갖 의도로 갖고 그냥 한 그냥 이렇게 한두 번 보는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연속적으로 어 그 방해.
어. 어 그런 그런 어떤 이거는 아까 그 제목 적은 것처럼 그건 일 아주 극소수 그 그것만 보면 되는 거니까 어 그러니까 이거는 어차피 조 조회수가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건 이거는 조회수가 나오는 게 아니고 어 나는 그렇게 이제 서로 어 방해 어 어 아무튼 그럼 이거는 영상은 예 이 이거는 내리는 게 맞고 음. 예 이거는 내리는 게 맞고 아니 이걸 내리는 게 아니라 이거는 여기 이거는 이거는 그 콘텐츠가 아니기 때문에 어 여기서 그냥 종료를 하는 게 맞겠네요. 예. 예. 야 그 예 고맙습니다. 이거는 이 제목은 여기서 종료하는 게 맞네요.